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영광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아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느 종목이세요? <clears throat>
키다리 스튜디오고요.
네.
예, 그 십팔 퍼센트에 육천팔백 원이요.
네. 아, 이제 사진 좀 되셨나 봐요.
예, 예, 작년에. <laughs>
아, 작년에 사셨어요?
예,
아, 이 회사는 어떤 회사인지 알죠? 웹소설, 그다음에 뭐 웹툰 서비스 막 이런 거 하는 회사예요.
예,
근데 우리가 보면 그동안에 보면 그 소외 업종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예,
그건 뭐냐면 어, 이익단들이 좋아, 좋아지는 업종은 아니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종목을 살 때는 아, 이 종목의 성격, 그다음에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는 우리가 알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보면 웹소설이나 그다음에 오티티라 그래요. 영화나 엔터나 그동안 되게 안 좋았잖아요.
예.
그게 왜 안 좋았을까요?
코로나
그렇죠, 그렇죠. 근데 코로나 전에는 좋았어요, 안 좋았어요?
좋았어요.
아, 맞잖아요. 주가가 어때요? 여기 보면 코로나가 딱 터지면서 어때요? 주가가 어, 시장의 가장 중심에 있던 업종이 됐었어요. 그죠? 그건 우리가 어, 그 셧다운이 되면서 이제 밖에 생활을 못 했었잖아요.
예,
그러면서 이제 그때 이제 뭐 오티티라든지 뭐 그다음에 영화라든지 뭐 이런 어 제작하는 그다음 웹소설 뭐 이런 데들이 어 매출이 되게 좋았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지금 어때요? reopening이 되면서 밖에 생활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종목은 이제 불황기를 겪는다라고 얘기해요.
예,
그래서 주가가 떨어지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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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러면 우리 시청자님 사신 가격을 보면 어 이제 우리가 이제 이거 지금 얘기한 건 모멘텀이라 그래요. 그다음에 이제 이 종목의 성격을 보는 거예요.
예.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 회사는 이 회사의 시가총액은 얼마인지 혹시 아세요?
아니요, 그것까지는.
아, 잘 모르. 여기 보면 우리가 에이치티에스 보면 여기 보면 시가총액이 써 있어요. 이렇게 안내를 잘해줘요.
예, 예,
우리가 누구든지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시가총액은 천팔백억이라고 있어요.
예, 예,
그러면 시가총액이 천팔백억이면 되게 싼 종목이에요. 시가가 작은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덩치가 큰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얘는 변동성이 되게 세요. 그러니까 한번 움직일 때 세게 움직여요.
예,
여기도 보면 최근에 어, 엊그제 우리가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왔죠.
예. 맞아요.
예.
예, 예, 예,
되게 세게 움직였죠. 그러니까 가벼워서 그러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우리가 샀을 때 이 가격을 보면 어, 추세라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검은 선을 한번 봐보세요.
예,
우리 검은 선을 유심히 보고 있으면 어때요? 이 검은 선을 봐봐요. 검은 선, 이 시커먼 거 있죠?
예, 예,
어때요? 얘, 얘 따라서 주가의 방향이 설정되죠.
예,
검은 선이 올라갈 땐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죠? 검은 선이 떨어질 때 주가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고, 검은 선이 올라갈 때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이 있구나.
예,
그죠?
예, 예, 예,
아, 주가가 이렇게 검은 선으로 떨어지구나. 그러면 우리 시청자님 사신 가격이 어때요?
예.
검은 선이 떨어지는 자리에 올라가는 자리예요? 검은 선.
떨어지는 자리요.
그렇죠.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지는 거예요.
예,
그게 뭐냐? 추세라 그래요. 그러니까 추세가, 추세가 이제 아, 나는 떨어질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근데 거기서 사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더 떨어지는 거죠. 어, 이걸 우리가 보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이게 어디까지 떨어지냐라고 생각했을 때는 봐봐요. 여기 보면 이렇게 고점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전고점이라고. 여기, 여기가 우리가 최근에 고점을 찍은 게 만 원이거든요.
네,
만 원이면 이런 종목은 이렇게 검은 선이 꺾인 자리 있잖아요. 요거는 얼마까지 떨어지냐면 거의 다 종목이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떨어져요.
예,
만 원에서 어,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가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이 만 원에서 중간, 만 원에서 조정을 줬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져요.
예.
그러면 어디에 가격이 오천 원대 가격이잖아요.
네. 그, 예.
이 밑에는 매수 권역이에요. 사놓으면 올라가요.
네.
어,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 높게 샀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처진 거예요. 그죠?
예.
그러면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이 종목이 올라갈 거냐 안 올라갈 거냐 되게 중요하죠.
예.
그죠? 우리가 이 종목이 올라가려면 어, 이렇게 보면 이게 시가총액 조그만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기 거래요 한번 보세요.
예.
여기 꿍 하고 이렇게 들어왔죠.
예.
여기 들어왔어요? 어, 그죠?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주가가 어떻게 쭉 빠졌어요.
예.
근데 이 거래가 어때요?
예. 안 나갔어요.
가만히 있죠?
예, 예.
안 나갔죠? 근데 최근 어때요?
예.
거래가 들어오죠?
들어왔어요. 예.
아, 그러면 이제 움직이기 신호탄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이, 이 종목을 보면 어때요?
예, 예.
어, 갑자기 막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가네. 되게 탄력 있다는 얘기예요.
예.
그죠? 그러면 여기 이 칠천 원까지 내가 가지고 있는 매수가까지 오는 것도 빠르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예.
그죠? 가벼우니까.
예.
상도 잘 들어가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종목은 탄력 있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육천오백 원 넘어가잖아요.
예.
그러면 매일같이 어, 육, 칠천오백 원, 팔천 원 사이에 팔 수 있어요.
예.
그때까지 홀딩.
아, 아, 그러면 추매는 하지 말아요, 멘토님?
그때까지 가져가는 거예요. 아, 하지 마. 예, 추, 추매하지 말라는 이유는 뭐냐면 이 회사는 지금 실적이 좋지가 않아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우리가 주식을 살 때 가격이 떨어졌다고 사는 게 아니고 어, 가격이 이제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유를 찾는데 이 산업 자체가 앞으로 호황이 될 거냐 아니면 아직까지 어, 어, 호황이 되지 않을 거냐 아직도 불황이냐 아니면 회복 단계냐라고 했을 때는 아직까지는 불황, 불황 업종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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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직 안 좋은 업종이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실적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결국은 기술적 반등을 이용한 매도 전략을 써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종목이 뭐 추세를 만들어서 쭉 간다 이건 안 되고요. 또 하나 이런 그 웹소설이나 영화나 이런 것들은 중국 관계에 되게 중요해요.
예,
화장품 관련도 중국 관계, 영화도 중국 관계, 노래, 엔터도 중국 관계, 중국과의 관계가 지금 좋지는 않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모멘텀도 있긴 해요.
예,
그러니까 그때 잘 팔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추가 매수하지 말고요. 지금은 굳이 종목을 추가하는 매수보다는 대형주가 많이 빠진 게 많으니까 그쪽 포인트를 잡는 게 나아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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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종목만 갖고 있으면 돼요.
멘토님, 음, 올해 팔 수 있을까요?
네. 어, 좀 걸릴 것 같은데요. 올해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팔 자리는 아니에요.
어, 그 정도로요?
네네네. 좀 시간이 걸려요.
어, 아, 예,
근데 최근에 거래가 들어왔기 때문에 육천오백 원에 온다, 최근에 이제 온다 그러면 팔천 원은 금방 갈 거예요. 어, 그때까지는 홀딩 하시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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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
멘토님 건강하세요.
네, 건강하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